자, 이번 파이썬 쇼트에서는 그 함수와 파라메타, 매개 변수라고 그러죠. 그리고 인수, argument라고 그러고 그리고 일반 변수, 이것들에 대한 개념을 좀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함수라는 것은 그 프로그램, 우리가 전에도 함수 그 개념과 속성을 얘기할 때 프로그램을 구성하는 하나의 component라고 얘기를 했죠. 가장 낮은 레벨의 component. 그리고 일반적으로 입력단과 출력단을 가지고 있어요. 그래서 전체적인 그림을 보면 이런 형태죠. 그래서 어떤 component는 반드시 이름을 가지고 있어야 됩니다. 그리고 component는 또 다른 component로부터 이 component를 사용하는, 즉 함수인 경우 호출하는 경우죠. 다른 component에서 호출할 경우 그 이름과 그 입력단에 들어갈 데이터를 가지고 정보를 가지고 이 component를 호출하게 돼 있어요. 그래서 이 다른 component에서 들어오는 입력단에 들어온 정보와 정보를 가지고 여기서 처리를 합니다. 프로세스를 하죠. 그래서 처리를 해서 이 component가 하는 기능이에요. 그걸 처리를 해서 그 결과를 요 출력단을 통해서 내보내서 그 다른 component로 보내줍니다. 자, 이럴 때 예를 들어서 간단한 예를 봅시다. 우리가 어떤 함수 myadd라는 함수를 이렇게 만들었다고 쳐보세요. 이때 s는 a 플러스 b 하고 a 두 개의 파라미터를 가지고 더한 경우, 그리고 이 s를 이제 반환하는 거죠. 이런 함수일 경우 이 함수를 호출, 즉 쓰려면 다른 함수나 다른 모듈에서 이 함수를 호출을 해야 되는데, 호출할 때 그 함수의 이름하고 그 함수의 파라메터로 들어갈 데이터를 가지고 호출을 해야 돼요. 즉 예를 들어서 5, 6 이렇게 해서 호출하죠. 이럴 때 이름과 입력단으로 정보가 전달됩니다. 자, 이럴 때 이거는 이제 요 5와 6을 argument, 인수라고 그래요. 그리고 A와 B 요 인수를 저장하는 것이죠. 즉 5는 A로 들어가고 6은 B로 들어갑니다. 이때 A와 B를 파라메타, 매개 변수라고 그래요. 자, 그래서 이 경우는 우리가 위치 기반이죠. 이 쓴 순서대로 파라메타 순서에 맞춰서 그 인수가 순서대로 들어갑니다. 그래서 이걸 위치 인수라고 그러죠. 그래서 5는 A에 들어가고 6은 B에 들어갑니다. 자, 그래갖고 받은 데이터를 가지고 그 두 개를 더하죠. 그래서 S라는 데 저장해서 그 결과를 리턴해 반환해 주고 이 반환해 주는 S가 이제 출력단이에요. 그래서 이 S를 가져가면 됩니다. 그래서 이때 그 S라는 거는 이 파라메타에도 없고 입력단에도 없죠. 자, 이럴 때 이 S는 이 함수에서 이 결과를 도출하기 위해서 임의적으로 선언 그 정의해서 사용하는 이런 것들은 변수예요.
매개 변수 파라메타는 아닙니다. 이런 게 이제 나중에 자세하게 얘기하겠지만 지역 변수라고 그래요. Local variable. 자, 근데 이걸 함수를 호출할 때 이렇게 호출할 수도 있어요. 즉, 이 파라메타에다 값을 줄 때 이 파라메타의 이름을 가지고 여기서 이제 이런 걸 우리가 키워드라고 합니다. 키워드의 값을 딱딱 이렇게 매핑을 시켜가지고 전달시키는 거죠. 요때 이런 걸 키워드 기반 인수 전달이죠. 그래서 A는 5, B는 6 이렇게 했을 때는 순서에 관계없어요. 이럴 때는 B는 6, 6, 5는 A는 5 이래도 이렇게 호출해도 상관없습니다. 이 키워드 갖고 호출했기 때문에 A에는 5가 들어가고 B에는 6이 들어가게 돼 있어요. 이런 걸 우리가 키워드 기반 인수예요. 자, 그러니까 인수라는 거는 이 파라메터에 저장되는 값이에요. 그래서 함수 내에서는 인수를 쓰는 게 아니고 파라메타를 가지고 동작을 하게 됩니다. 즉 A와 B를 더하는 거죠. 왜? A에는 5가 들어가 있고 B에는 6이 들어가 있기 때문에 이 함수 내에서는 A, B를 갖고 동작시키면 5와 6이 더해져서 S에는 11이 들어가서 11이 출력단 S를 출력을 해서 나가게 돼 있죠. 무슨 얘기인지 알겠죠? 이게 이제 함수라는 개념이에요. 함수에서 파라메타 개념과 인수 개념이 이제 그런 식으로 구분이 됩니다. 자, 이해하셨겠죠?